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피니트 드래곤 인드입니다. 오늘은 로구울 오토 돌리시는 분들이 20분 있다가 자꾸 게임이 꺼진다고 그런 질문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꺼지지 않는 법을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뭐 여러가지 다른 툴들도 있어요. 툴은 뭐 여러가지가 있지만 자, 제가 쓰는 툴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쓰는 툴은 오토클릭 2.1이라는 오토클릭이라는 그런 툴인데요. 이 툴은 네이버 자료실에 가서 AUTO 이렇게 치시면, 오토라고 치시면은 바로 나와요. 네이버 자료실까지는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고 다운받는 법까지 설명드리지 않고, 자, 다운을 받으셔서 실행을 하시면 요런 화면이 나옵니다. 요런 화면이 딱 나오는데, 자, 요런 화면이 나와요. 일단 로그를 키시고, 로그를 이렇게 키시고, 그 다음에 딱 키면은 요런 화면이 나오는데, 자, 여기서 그냥 F3, F3이라고 써있죠. F3 누르면 그냥 요 자리에서 클릭입니다. 클릭. 자, 요러면은 20분 있다 다운이 돼요, 게임이. 왜냐면 F3 다시 누르면은 끄는 거고요. 왜냐하면은 로블록스는 이렇게 마우스의 움직임이 없는 clicking 상태, 그러니까 마우스 움직임이 없이 계속 클릭만 하는 상태를 이거를 이제 불법으로 간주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우스 움직임이 좀 있어야 됩니다. 마우스 움직임이 있어야 되는데, 뭐 어쨌든 우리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내부적으로 어떻게 움직이든 어쨌든 마우스 움직임이 있어야지 이게 사람이 한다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우스를 조금씩 움직여줘야 됩니다. 자, 요 기능을 오토 클릭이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돌려서 요 앞에 이제 내가 잡을 몬스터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레코드 기능이 있습니다. 내가 찍고 싶은 지점을 찍어주는 레코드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F4를 누르면 레코드를 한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F4. 그래서 여기서 먼저 F4를 딱 눌러줍니다. 이렇게 F4를 딱 눌러주면 오른쪽 위에처럼 저렇게 레코드하고 자기 좌표가 나오는 게 딱 뜰 거예요. 그러면 그때 레코드라고 써져 있는 부분을 클릭을 한 다음에 딱 클릭을 해서 놓지 말고 클릭을 한 상태에서 쫙 마우스 포인터를 끌어옵니다. 내가 때리고 싶은 부분, 내가 클릭하고 싶은 부분에 딱 놓습니다. 그리고 또 한번 레코드를 클릭을 한 다음에 레코드라고 써있는 저 부분을 클릭을 한 다음에 또 한번 쭉 끌어와서 이제는 좀 약간 옆쪽에다가 딱 클릭을 딱 해요. 그러면 이게 이제 녹화가 되는 거예요. 내가 마우스를 찍을 부분들이 녹화가 되는 겁니다. 내가 마우스로 찍을 부분이 이제 두 군데를 제가 녹화를 한 거예요. 같은 부분이 아니고 미세하게 좀 다르고, 자, 조금 조절을 하셔가지고 간격을 두셔가지고 이렇게 레코드를 합니다. 지금 제가 한 게 이제 레코드를 한 거예요. 내가 요 지점을 찍겠다, 요 두 지점을 찍겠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서 스마트 클릭이라는 걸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F3을 누르면 오토 클릭이거든요. 이 상태에서 F3을 딱 눌러주면 이제 내가 아까 찍었던 그 점을 한 번씩 클릭을 하는 거예요. 얘가 순식간에 탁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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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탁. 그래서 이 로블록스 시스템에서는 이거를 이제 마우스를 움직여 가면서 이제 공격을 한다, 이렇게 인식을 해서 계속 이제 밤새 오토를 돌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제가 요거는 제가 쓰는 툴은 다른 거였는데 외국 툴이었는데 비슷한 기능이 있어서 또 구하는 것도 그 툴은 조금 까다로워서, 자, 오토 클릭 여러분이 자주 쓰는 툴 가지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F3을 끄고 실제적으로 몬스터한테 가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F3을 딱 키면은 이렇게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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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립니다. 마우스 클릭을 타닥 타닥 하는 거예요. 요렇게 하면 몬스터가 나오면, 몹이 나오면 잡고 먹고 잡고 먹고, 아, 좀 더 앞으로 가야 되네요. 이렇게 잡고 먹고 잡고 먹고. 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밤새 오토를 돌릴 수 있게 됩니다. 제가 한 40분 정도 지금 돌려봤는데, 예, 잘 됩니다. 어떤 툴들은 마우스 자체가 진짜로 움직여요. 한번 왼쪽 찍었다 오른쪽 찍었다 왼쪽 찍었다 오른쪽 찍었다 이렇게 되고, 요 툴 같은 경우는 동시에 레코드된 지점들을 같이 찍는 거예요. 탁탁탁탁탁탁탁 안 보이게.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오토를 계속 여러분이 돌릴 수 있게 됩니다. 아마 20분 하다가 꺼지시는 분들은 아마 같은 점을 계속 클릭을 하는 툴을 쓰셨기 때문에 아마 그런 걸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셔가지고 마우스가 움직이는 것처럼 눈속임, 컴퓨터 속이는 거죠. 프로그램을 속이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클릭을 하시면 또 밤새 여러분이 또 키울 수 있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인피니트드래곤 인드였습니다. 뭐 간단한 팁 들고 왔는데 많이 키우셔가지고 여러분 꼭 좋은 카구네 쿠인캐 뽑으시고 잘 육성하시기 바랍니다. 인바.